라스베이거스에서 피그미 부족에게로. 전직 사업가 돈 포스터. 돈 포스터는 한때 라스베이거스에서 가장 큰 채권평가회사의 소유자였다. 이천 년에 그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팔아 그의 세속적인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야 한다고 보여주시는 것을 느꼈다. 이 여행은 그를 아프리카로 이끌었다. 칠 년 후 그는 모잠비크에서 선교 엔지오를 이끌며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섬겼다. 그러나 주님은 돈에게 더욱 깊은 곳으로 가라 하셨고 이 말은 그를 콩고 민주공화국 동부의 음부티 피그미족으로 가게 했다. 포스터에 따르면 피그미족의 평균 수입은 연간 구십 달러이고 문맹률은 구십오 퍼센트에 달한다. 피그미족의 짧고 힘든 삶은 영양실조, 기생충, 말라리아, 장티푸스 등의 질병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깨끗한 물과 음식, 위생시설 및 간단한 의약품만 있다면 쉽게 예방할 수 있는 것이죠. 천 명이 넘는 피그미 아이들의 학비. 돈은 이천십 년 모잠비크에서 러시아인 아내 제니아를 만났다. 이제 그들은 함께 서른한 명의 음부티 피그미족 아이들을 직접 돌보고 있으며 간접적으로는 더 많은 아이들을 돌보고 있다. 그들은 또한 이웃사랑 아프리카 사역을 통해 천 명이 넘는 아이들의 학비를 지불하고 있고 인터치 미니스트리와 협력하여 수천 권의 메신저 솔라 오디오 성경을 배포했다. 이전에는 모든 것이 열대우림에서 시작되고 끝났다. 열대우림은 그들의 식량 창고이자 의약품 창고이고 은행 계좌이자 묘지였어요. 열대우림은 그들의 어머니, 아버지와 같았죠. 그러나 전쟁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동부에는 백 개가 넘는 무장단체가 있습니다. 여기 베니에는 북쪽, 동쪽, 남쪽의 전쟁이 있고요. 모든 전쟁은 달라요. 북쪽에는 부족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동쪽에는 대부분이 르완다인으로 구성된 그룹이 영토를 얻기 위해 무고한 사람들을 잔인하게 학살하죠. 또한 동쪽에서 아이에스아이에스와 연결된 이슬람교도 그룹이 샤리아 법에 따라 칼리프 체제를 수립하기 위해 지하드를 벌이고 있어요. 남쪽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들은 규모가 작지만 이 역시 매우 위험합니다. 수천 채의 집들이 국가 전체를 부양할 수 있는 수십만 에이커의 비옥한 농경지와 열대우림 사이에 버려져 있다. 힘든 날들.
포스터 가족이 살고 있는 베니에서는 여러 차례 폭탄 테러가 발생했다. 이천이십일 년 크리스마스 날 이슬람 교도의 자살 폭탄 테러로 우리 아이들의 학교 친구 한 명을 포함해 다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베니는 또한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이에 감염자 삼천이백육십이 명 중 이천이백삼십이 명이 사망한 에볼라의 진원지였다. 가까운 이웃 중 몇 사람이 에볼라로 사망했습니다. 베니 전역의 가정에서 에볼라나 학살로 인해 울고 애도하는 일이 수년 동안 정기적으로 발생했어요. 돈은 많은 음부티 피그미족이 학교에 가본 적이 없으며 그들의 자녀들도 교육을 받을 희망이 거의 없다고 설명한다. 수천 명의 아이들이 교복과 일 년에 사십 달러에 불과한 학비만 있다면 기꺼이 학교에 갔을 것입니다. 예수의 영적 디엔에이. 전통적인 음부티 피그미족의 오두막집은 흙바닥에 얇은 막대기와 바나나 잎, 야자수 잎을 사용하여 하루나 이틀 만에 지어진다. 이 집은 비와 추위 또는 말라리아를 옮기는 모기와 같은 곤충으로부터 거의 보호하지 못한다. 저희 사역의 대부분은 아픈 피그미족을 돌보는 일입니다. 그들은 차별 때문에 병원에 있고 싶지 않아 해요. 가장 작은 자를 섬기는 돈의 소명은 그를 또 감옥으로 인도했다. 정부가 종종 먹을 걸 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에서 설교하고 수감자들이 굶주릴 때 음식을 줍니다. 수백 명이 감옥에서 굶어 죽었어요. 때때로 적십자사에서 한두 달치 음식을 가져와요. 정부도 때때로 하루에 한 끼를 제공하기도 하고요. 이런 식량이 떨어지면 우리가 식료품을 가져오죠. 베니에서의 사역을 통해 돈과 그의 아내는 성령에 의해 감동을 받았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디엔에이를 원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